할렐루야. 예, 상처받은 우리의 심령을 어, 위로해 주시고 어, 또한 어, 우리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귀한 찬양을 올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음, 찬양의 가사처럼 더욱더 우리 모두가 주님을 의지하고 또 더욱더 어, 주님을 사모함으로 인하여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우리의 삶 속에 늘 충만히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 사람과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나눕시다. 주님을 더욱 사랑합시다.
주님을 더욱 사랑합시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찾아가십니다. 일곱 교회를 찾아가시는데 그 많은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았지만 유독 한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의 칭찬을 한 몸으로 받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른 교회와 비교해 봤을 때에 그렇게 뭐 규모가 크다든지 뭐 재정적으로 넉넉하다든지 또 뭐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른 교회에 비해서 모든 면에 있어서 부족한 점이 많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연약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졌지만 끝까지 주님을 향한 사랑, 그 믿음, 그 소망을 저버리지 않고 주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나아감으로 인하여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의 사랑을 한 몸으로 받고 진정 주님께 칭찬받는 기뻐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빌라델피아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 명륜제일교회를 속한 우리 모든 성도들도 그러한 빌라델피아 교회 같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또 주님으로부터 더 없는 칭찬을 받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하고, 또 이 창립 기념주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소망을 품어봅니다. 어, 빌라델피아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다는 것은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님 앞에 칭찬받는 삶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빌라델피아 교회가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빌라델피아 교회 공동체와 성도 한 사람과 한 사람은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어, 주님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여 오실 때에 한 사람도 책망받지 않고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어질 때에 우리 명륜제일교회가 주님 재림하여 오시는 그날에 칭찬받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 속에 더없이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던 인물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우리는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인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주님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 중에 최고다 뭐 이렇게 칭찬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오늘 성경을 통하여 세례 요한은 어떻게 주님으로부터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가? 세례 요한의 그의 삶, 또 그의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이 재림하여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세례 요한처럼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받기 위해서 주님이 기뻐하는 성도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성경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헤아려 보기를 원합니다. 어, 주님은 우리 명륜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본문 이 절을 통하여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아멘.
자, 오늘 성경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세례 요한은 오시는 주님을 길을 준비하는 자로서 그는 광야에 나아가서 그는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예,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먼저 회개를 촉구한 이유는 세례 요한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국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천국은 죽어서 저 하늘나라에 가서 누리는 천국만이 아닙니다. 천국의 기쁨은 가서 누리는 천국의 기쁨이 있지만 오는 천국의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으로 인하여 비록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맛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서 누리는 천국이든 아니 오는 천국이든 우리가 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해야 된다고 세례 요한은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도 공생애를 통하여서 주님이 처음으로 외쳤던 말씀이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을 맛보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죄의 문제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죄에 빠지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떻게 보면 이런 죄로부터 자기 자신이 빠져있지 않는지 늘 성찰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삼 절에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이 세상의 즐거움과 기쁨도 있었지만 그는 그런 세상에서 즐거움과 기쁨에 푹 빠져서 자칫 죄악에 물들까 싶어서 그의 삶은 광야로 나아가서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가는 그 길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먼저 철저하게 회개하고 정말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자신이 먼저 성찰하는 삶을 세례 요한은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그는 이 세상에 푹 파묻혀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젖어 살다 보면은 자칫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에 우리가 그 휩쓸려 갈 때가 있어요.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기 때문에 내가 이 가는 길이 바르다고 생각하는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청을 돋구면 그 소리에 휩쓸려서 나도 그 길을 가는 것이 바른 길로 가는 것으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대세가 그러니까, 흐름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도 넓은 길로 가지 마라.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이다. 좁은 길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에 많은 사람들이 가니까 그렇게 간다고 해서 그것이 진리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결정을 하고 결단하고 행동을 옮겼지만 역사를 돌이켜보면 아, 그것이 실수였구나, 잘못이었구나 하는 것을 누누이 역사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나름대로 살아가고 있는 이 삶 속에서 내가 누리는 즐거움, 내가 하고 있는 그 모든 행동이 가치 있고 의미 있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즐거움인지 우리 자신을 한 번쯤은 성찰하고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야말로 세례 요한이 말하는 회개하라 하는 말씀과 저는 같은 의미로 여겨집니다. 우리의 삶이 매 순간순간 내가 누리는 이 즐거움, 내가 누리는 이 일이 진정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과 함께 누리는 기쁨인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죄는 우리에게 달콤함을 안겨줍니다. 죄는 우리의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안겨줍니다. 그러나 그 죄에 푹 빠져버리면 결국에는 헤어나지 못하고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스키모족들이 늑대를 사냥하는 방법이 있죠. 예, 추운 날 그 눈에다가 짐승의 피를 뿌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뿌리기 전에 그 눈밭에다가 아주 날카로운 칼날을 세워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피를 뿌려놔요. 그러면 늑대가 지나가면서 피냄새를 맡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피를 핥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차가운 피맛을 맛보지만 자꾸 핥다 보면은 아주 따뜻한 달콤한 피맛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피가 누구의 피냐? 그 날카로운 칼날에 베어진 자기 혓바닥에서 나오는 피인 줄도 모르고 계속 정신없이 핥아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모든 피를 흘리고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에스키모족의 사냥감이 되는 거죠. 우리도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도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 즐거움이, 이 가치, 이 의미가 마귀가 던져주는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 즐거움에, 그 기쁨에 빠져있다가 결국 마귀의 올무에 빠진다면 우리는 진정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영적 거울로 삼고 내 삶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삶에 동참하고 있는 건지 우리 자신을 살피고 잘못된 길에 서 있다면 빨리 벗어나서 주님 재림하여 오시는 그날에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책망받는 사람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칭찬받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팔 절을 통하여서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 할렐루야 찬양대원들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자, 이어지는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귀를 기울였습니다. 왜? 이 세례 요한은 정말 이 시대 속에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기 때문에 요단강에 나와서 회개하면서 세례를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다가와서 세례를 받는 그런 사회적인 운동이 생명의 역사가 펼쳐졌던 것입니다. 칠 절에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정면으로 세례 요한이 뭐 안면 몰수하고 그들의 영적 상태를 그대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래서 팔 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합니다. 그냥 회개의 시작은 자기의 잘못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지지만 회개의 완성, 회개의 열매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치는 세례 요한에게 무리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 삼 장에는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가진 자는 가졌다고 폼 잡고 없는 자 멸시하지 말고 가진 것을 나누고 베풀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랑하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이 세리들이 어떻게 보면 합법적으로 자기들의 권력의 힘을 가지고 많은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명분상 법대로 한다고 이야기하고 명분상 로마 정부에 바치기 위해서 세금을 거두지만 부과된 세금 그 이상으로 거두어 가지고 자기 호주머니를, 자기 배를 채우는 그런 세리들이 많았기 때문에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마라. 권력을 이용해서 착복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죠.
진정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권력을 남용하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십사 절에도 같은 맥락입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군인들도 어떻게 보면 칼을 쥐고 있기 때문에 무력으로 그들이 나름대로 사람들에게 빼앗고 말이죠. 강탈하고 또 거짓으로 고발하고, 다 사람은 약점이 있잖아요. 그 약점을 캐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착복하는, 그래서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받은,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고 갑질하지 마라. 뭐 그런 개념이겠죠. 진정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남을 속이거나 남을 착취하지 않는 그런 삶, 이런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도모하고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남이 죽든 말든 뭐 남은 아랑곳하지 않고 나만 잘 되면 된다, 막 이런 생각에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특별히 나보다 더 연약한 사람, 없는 사람, 부족한 사람 챙겨주고 사랑함으로써 주님 오시는 그날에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겸손하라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오늘 본문 십일 절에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헤아려 볼 때에 세례 요한은 무엇보다도 주님이 누구인가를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 앞에 자기 자신이 철저하게 주님 앞에 겸손하는, 주님을 경배하는, 경외하는 삶을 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을 영웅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았습니다. 인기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은 아직까지 무슨 사역을 특별하게 펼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그렇게 알아주지도 않은 그때의 세례 요한은 어떻게 보면 모든 민중들의 특별히 없는 사람, 어려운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으로 받은 자로서 세례 요한을 더없이 추앙하고 있는 그때의 세례 요한은 나는 장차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에 비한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세례 요한이었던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기 실 때도 두 종류로 나눕니다. 주님이 초림하실 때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오신 그 주님을 경배하는 동방박사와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오시는 주님을 거역하고 오시는 주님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 왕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인류 역사는 두 종류로 나뉩니다. 주님이 재림하여 오실 때도 주님이 재림하여 오시는 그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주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겸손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오시는 주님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하는 헤롯 왕과 같은 그런 무리들이 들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가 주님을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처럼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다 주님을 끝까지 따른 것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는 교만한 마음으로 주님을 배반하고 제갈 길로 갔습니다. 아니, 열두 제자가 다 그랬죠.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열한 제자는 변화되어서 끝까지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겸손하게 걸어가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었지만 가룟 유다는 도중하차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오십만 명이 애굽 땅을 떠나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발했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도중하차하고 말았어요. 그 차이가 뭐냐? 한마디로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었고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환경 저런 환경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만 의지하고 말씀 의지하여 나아갔던 사람이 갈렙과 여호수아 인생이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이 세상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환경 저런 환경에 치우치지 말고 끝까지 주님 앞에 겸손하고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여서 주님 재림하여 오시는 그날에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재림하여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가 칭찬받는 주님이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으로 세움받기 위해서는 오늘 주님께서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죄악을 회개하고 또 이웃에 대하여 더 없는 주님이 우리를 사랑했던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겸손하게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에 우리가 응답할 수 있는 길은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소의 보혜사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일 점 일 획도 응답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받을 때야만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응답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주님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말씀에 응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몸된 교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이끌림 속에 이 땅에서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이 언제 어느 순간에 재림하여 오시더라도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